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4차전 날이 밝았습니다. 한글날 2시에 치러지는 LG트윈스와 KT위즈의 준플레이오프 4차전 오늘도 프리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정말 3차전에서 좋은 경기를 했고 물론 마지막에 피홈런 때문에 한 점 차가 되긴 했지만 단기전에서는 일단은 한 점 차든 10점 차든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난해 3차전에서도 한 점 차의 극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런 만큼 또 4차전에서 또 좋은 경기를 잘 했으면 좋겠고 결과도 잘 가져왔으면 좋겠고 4차전을 지더라도 5차전에 우리 홈으로 와서 또 우리 많은 홈팬분들의 열성적인 응원으로 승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선수들은 좀 편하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지난해 4차전처럼 좀 편안하게 경기에 임했으면 좋은 결과 가져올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2시부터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SBS 중계로 4차전 경기가 치러지는데요. 양팀 선발 투수는 윌리엄 쿠에바스와 디트릭 엔스 선수입니다. LG트윈스가 2승 1패로 앞서 있는 가운데 쿠에바스는 지난해 한국 시리즈에서 단기전 LG를 상대로 6이닝 2실점 피칭을 했습니다. 디트릭 엔스 선수는 이번 준플레이오프 1차전에서 KT를 상대로 5와 3분의 1이닝 3실점 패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3일 쉬고 다시 나오는 엔스 어떤 모습을 보일지, 또 쿠에바스는 충분한 휴식을 가지고 왔는데 LG가 또 정규 시즌 데이터가 좀 강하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타격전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경기가 의외로 투수전 한 점 싸움으로 흘러갈 수도 있기 때문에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모르겠지만 초반에 기선제압을 성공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준플레이오프의 필승 전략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투수 교체입니다. 일단은 우리 입장을 보면은 정규 시즌 막판에 사실 엔스 선수가 한 주를 그냥 쉬고 또 준비하는 한 주를 쉬면서 제가 봤을 때는 코칭 스태프들이 여기서 힘을 다 모아놓고 이제 1차전, 4차전 KT가 올라오니까 두 번 투입을 하기로 했습니다. 엔스 선수가. 그래서 1차전에 87개의 공을 던졌고요. 3일 쉬고 이제 4차전에 선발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89 정도에서 전력을 다해서 한 5이닝 1실점 정도 해주면은 우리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엔스가 초반에 흔들린다면 사실은 앞선 이 2, 3차전에서는 불펜 투수를 좀 아꼈고 사실 1차전에서도 불펜 투수를 많이 쓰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총출동 해야죠. 정우영, 이지강, 백승현, 김유영, 김대현 뭐 이런 선수들이 또 다 나와야 되고 만약에 승리를 하는 상황이면은 에르난데스 선수가 또 길게 나와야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김지성 선수, 함덕주 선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엔스 선수가 아마 흔들렸을 때 대비를 할 거예요. 예, 3차전에서도 최원태 선수가 실점을 계속하니까 이제 잘 던지고 있었지만 전력을 다해서 던지고 있었지만 이 손주영 선수를 바로 대기시키면서 결국에는 KT 타선을 잠재우고 그 경기를 가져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 벤치에서도 생각이 있을 겁니다. 그 플랜대로 잘 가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래서 키 플레이어를 아직 준플레이오프에서 등판하지 않은 함덕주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선수가 좋은 날에는 올 시즌에는 낮은 구속으로도 다 잡는데 안 좋은 날에는 사사구를 내주면서 좀 경기를 어렵게 풀어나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함덕주 선수가 중간에서 나와준다면 함덕주 선수가 무실점을 하면 LG 트윈스가 이길 확률이 좀 높아진다 생각을 하고요. 함덕주 선수가 실점을 하면 경기가 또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키 플레이어로 뽑아봤고요. 3차전에서 유영찬 선수가 조금 불안해서 에르난데스 선수를 투입할 수밖에 없었는데 다행히 공은 뭐 많이 던지지 않고 또 경기가 또 두 타자 만에 끝나서 에르난데스 선수도 4차전에 정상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원래 플랜은 이틀 시기한 에르난데스를 엔스 뒤에 길게 붙여서 가져가는 건데 아마 뭐 한 3이닝, 4이닝까지는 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뭐 한 2이닝 정도까지는 39 내외로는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엔스 선수가 한 4이닝, 5이닝 정도만 끌어주고 에르난데스, 함덕주, 김진성, 또 뭐 필요하다면 유영찬 이렇게 경기를 마치는 흐름도 좋고 엔스 선수가 길게 끌어준다면은 김진성, 함덕주를 먼저 내보내고 에르난데스 선수를 뭐 한 2이닝 정도 마무리를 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다양한 플랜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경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또 그 흐름에 어떻게 투수 교체를 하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투수 교체, 상대도 사실은 투수 교체할 때 4차전에 좋은 카드들을 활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쿠에바스가 충분히 휴식을 취한 뒤에 준플레이오프에 나오는데 만약에 쿠에바스 선수가 좀 흔들린다면 고영표 선수와 소형준 선수를 총출동을 시킬 것 같아요. 5차전 선발은 엄상백 선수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KT도 굉장히 또 총력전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쿠에바스 선수를 좀 일찍 내린다면 그래도 KT의 플랜이 좀 어그러질 수 있지 않을까, 투수 교체 플랜이. 거기다 이제 변수는 또 우규민 선수가 3차전에서 햄스트링 불편감을 호소해서 자진 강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강철 감독이 필승조로 쓸 수 있는 카드가 좀 나올 수가 없다는 점이 좀 KT로서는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 이 점을 LG 트윈스는 잘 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대 투수 교체 플랜대로 가게 하느냐 아니면은 쿠에바스를 공략하면서 이거를 어긋나게 하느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쿠에바스의 힘을 최대한 빼놔야죠. 예, 투구수도 많이 늘려야 되고 아마 풀 충전된 쿠에바스는 110개의 공까지도 좀 생각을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많이 공략을 해서 안 되면 투구수라도 늘려서 힘을 좀 최대한 빼놓으면서 상대의 투수 교체 전략을 반대로 무너뜨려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플랜이 투수 교체 플랜이 잘 돌아가야 되고 상대의 플랜, 투수 교체 플랜이 어긋나게 만드는 이 투수 교체 양팀의 엇갈리게 만드는 게 LG 트윈스가 이기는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번 항목과 좀 이어지는데 공격력입니다.
쿠에바스를 상대로 LG트윈스 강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코리안 시리즈 2차전에서는 쿠에바스가 호투를 했거든요. 저는 근데 다시 돌이켜보면은 그때 1차전에도 고영표 선수한테 좀 막히는 부분이 있었고 경기도 내줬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좀 타선이 얼어붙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쿠에바스도 공략을 하지 못했다고 보고, 아마 정규 시즌의 데이터와 지금의 타격 생산력으로 보면은 충분히 쿠에바스를 상대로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통산 9경기에 0승 4패, 평균 자책점 9.00으로 LG에게 약했던 쿠에바스이기 때문에 우리 타자들이 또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정규 시즌대로 상대를 하면은 전체적으로 쿠에바스에 강합니다만, 저는 특히 문성주 선수가 쿠에바스 상대로 통산 5할인 게, 지금 타선 구성을 보면은 문성주 선수가 가장 컨디션이 좋은 홍창기, 신민재 앞에 들어서면서 출루를 해주고 안타를 쳐줌으로써 KT가 상당히 좀 부담스러워하거든요. 문성주를 땡기자는 게 아니라 9번에 두면 오히려 가장 잘 맞는 타자들 앞에 배치가 되니까 연쇄적인 효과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쿠에바스의 전체적으로 타자들이 잘 치고 있습니다만, 문성주 선수가 또 연결고리 역할 잘해준다면 상위 타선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좋고, 오스틴 선수의 타격감도 살아났기 때문에, 또 문보경 선수가 또 편안한 가운데서 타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문성주 선수가 잘 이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타선이 앞에 침묵을 좀 하더라도 문성주 선수 기점으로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쿠에바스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은, 올 시즌에 쿠에바스의 데이터를 봤을 때는 후반기에 갈수록 뭐 사사구가 있어서 사사구가 좀 많아져서 경기를 좀 실점을 하는 경향이 많았어요. 많은 이닝도 소화를 못하고. 근데 이제 와일드카드에서는 무사사구로 많은 이닝을 소화하면서 무실점 피칭을 했는데, 제가 이 와일드카드 1차전을 보면은 쿠에바스가 초반에도 흔들렸고요. 사실은 두산을 상대로 뭔가 좀 더 두산 타자들이 조급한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성급하게 덤비는 그런 느낌이 강했기 때문에 우리가 카운트가 불리하더라도 최대한 투구수를 많이 골라내면은 정확히 노림수만 가지고 공략을 한다면 어려운 투수지만 투구수도 늘릴 수가 있고, 또 좋은 컨택으로 점수도 뽑아낼 수 있고, 두산 타자들처럼 조급하지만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정규 시즌 상대하듯이 상대를 하면은 좋은 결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필승 전략은 실책 유도입니다. 2차전에서 KT 위즈 4개의 실책 범하면서 또 완전히 LG 트윈스 쪽으로 승부가 기울었고, 문상철의 실책으로 시작을 해서 김민혁 선수 실책으로 사실상 게임이 끝나버렸죠. 그리고 이제 3차전에서도 오재일의 실책 스노우볼로 LG 트윈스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실책, 내야 안타, 또 도루할 때 한 베이스 더 나가는 거, 이런 것들을 1, 2, 3차전에서 계속 보여주고 상대 수비를 흔들었습니다.
4차전에 나오는 쿠에바스 선수는 역시 도루 허용률이 84% 정도가 되거든요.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주루를 해야 되고 뭐 번트라든지 작전들을 준비한 대로 잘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수들이 떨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뭐 상대 실책이나 내안타로 베이스를 얻어낸다면 3차전에 오스틴의 홈런이 주자 있는 상황에서 나왔잖아요. 수원 KT 위즈파크에서는 충분히 또 외야를 공략을 잘한다면은 2루타 3루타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 이닝 대량 득점 가능합니다. 우리가 천적인 벤자민 상대로도 이렇게 공략을 했기 때문에 쿠에바스를 상대로도 최대한 상대의 실책을 유도하는 뭐 주루 플레이라든지 또 타격에서의 모습. 저는 그리고 이 3차전에 뭐 점수와 이어지지 않았지만 이 신민재 선수가 런다운에 걸릴 뻔했는데 2루에서 사는 거, 이 장면도 사실은 그만큼 KT 수비가 흔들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상대의 이 실책을 흔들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실책으로 인해서 점수가 난다면 수월하게 경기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자신감 있게 4차전 임해 보겠습니다. 정말 편하게 우리는 남은 두 경기에서 1승 1패에도 올라가지만 KT는 무조건 2승을 해야 됩니다. 이거를 또 역으로 이용해서 4차전 좋은 결과 가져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무너뜨리면 경기가 쉽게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4차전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